오늘 배워볼 주제는 바로바로 바로... 사격입니다 아 공략 노트 저번 1화와 2화를 통해 게임을 세팅하고 움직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사격을 배워볼 겁니다 여러분들은 평소 발로란트에서 총을 어떻게 쏘고 있으신가요? 난 사요 그냥 땡기면 나가는 거 아닌가요? 이 미필드라 당연히 점 사지 어허 내소식적인 말이야 그만! 여러분들은 기본부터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다들 진정하시고 하나하나씩 천천히 알아가 보자구요 공략 노트 처음으로 알아볼 것은 바로 탭 단발 사격입니다. 이 단발 사격은 게임에선 흔히 탭 혹은 원탭이라고 불립니다. 상대가 나타났을 때 깔끔하게 에임으로 끌어서 한발 머리에 구멍을 내주는 것을 이렇게 원탭이라고 부릅니다. 탭은 보통 상대가 하나이거나 침착한 상황에서 잘 나오는 편이며 적을 잡을 때한 발로 빠르게 조용히 잡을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프로게이머들이나 잘하는 구간의 유저들은 이 탭을 이용해 정말 경이로운 샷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라이크 like 저처럼요 왜 저럴까 <laughs> 무튼 탭을 잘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감도 브레이킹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이두 개를 합쳐 적이 나타났을 때 머리로 조준 후 단발로 빵 그럼 반대편에 있는 적은 쉽게 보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잠깐만 팬텀은 안되는데 왜 이래요? 꼬마야 어리석구나 우리들이 흔히 아는 벤달은 근거리, 중거리, 장거리, 모두 헤드샷 원킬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 팬텀이라는 친구는 불가능하지. 그래서 모두가 팬텀파 벤달파로 나뉘는 것이다. 정답. 총의 종류에 따라 주는 데미지, 헤드 원킬도 다르니 꼭 참고하세요. 핫, 그럼 오퍼레이터는 다한 방이니까 최고겠네? 어... 그래... 다음은 버스샷입니다. 버스샷이라고 하면 어 버스터콜 맞죠? 그거죠. 맞겠냐? 버스터콜이란 아, 아니 버스샷이란 바로 점사입니다. 쏠때두 발, 세 발, 네발등 타니 틔기 전까지 쏘고 끊어서 타니 틔는 포인트를 초기화해 주는 것입니다. 탭과는 다른 점으로는 쏠때 상대에게 탭이 빗나갈 경우에 역공을 당할 위기가 오지만 이 점사는 그 확률을 현저히 낮추어 줍니다. 바로 이렇게요. 뭐, 탭 실패하면 그냥 나락기네 형이나 실패하지 드럽게 못 쏘니까. 진짜 그만해라. 내 다음 브런지. 네, 이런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보통 탭이나 점사나 에임을 상대 머리 혹은 몸에 대는 연습이 필요하며, 쏘는 것은 그 다음 문제입니다. 여기서 요구되는 조건이 바로 움직일 때 멈춘 행동인 브레이킹 그리고 마우스 감도입니다. 사격장이나 데스매치를 하며 에이밍을 연습한다면 샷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연습된 에임과 함께 원탭, 버스샷을 같이 쓴다면 조금 더 빠르고 쉽게 킬을 먹을 수 있습니다. 흠... 데스매치 재미없는데... 바로 랭크 돌려야지? 아나! 저런 애 만나기 싫은데! 다음으로는 조금 더 어려운 중급기의 기술입니다. 스프레이라고 불리는 기술인데요. 연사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우선 스프레이를 알기 전이 발로란트의 총기 시스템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발로란트는 타 FPS와는 다르게 연사 혹은 점사 시에 쏘면 쏠수록 탄이 튀는 경향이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각 총마다 특정 패턴을 그리다가 후에는 무작위로 탄이 튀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스프레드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총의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으니 이제 스프레이 컨트롤을 배워볼 차례입니다. 교관, 스프레이 컨트롤은 총마다 가지고 있는 스프레드, 즉 탄이 튀는 패턴을 외워 그 반대로 쏘아. 탄이 정중앙에 밀집되도록 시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탄이 튀는 것을 잡아줌으로서 상대가 많거나 연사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잠깐, 그럼 어디다 쓰는지도 알려줘야죠. 맞네. 자, 스프레이 컨트롤이 유용한 구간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이 많은 상황, 여러 명의 적이 겹쳐 있는 경우 몸통에서 머리 사이를 조준한 뒤 스프레이를 통해 다중 사살을 안정적으로 할수 있습니다. 물론 위치들이 애매할 경우 탭이나 버스샷이 더 낫겠죠? 두 번째, 연막샷. 발로한테 초보분들이 꼭 아셔야 할 부분이 바로 이 연막샷입니다. 내가 보는 방향에 연막이 피어져 있을 때 그냥 멍 때리시면서 기다리기만 하셨죠? 헐, 어떻게 알았지? 상대가 나오거나 다른 사이트가 뚫리기 전까지 그냥 안도만 하셨죠? 그만, 그만 때리세요. 이 상황에서 연막을 통해 그뒤 혹은 안에 포진해 있는 상대를 역으로 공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연막샷입니다. 상대가 엄폐할 공간이 없을 경우 더욱 더 쉽게 공격할 수 있으며 상대가 있을 위치를 예측을 하고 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연막샷을 통해 적을 잡아 트레이드 없이 공짜로 킬를 가져올 경우 아군에게 큰 도움이 된답니다. 좋아. 이제는 연막만 보이면, 응? 에이. 공략 노트. 아, 여기서 간단 상식. 밸런트의 총기들 중 일부는 소음기가 달려있고 일부는 없습니다. 이 차이는 연막샷에서도 기능을 합니다. 벤달, 불독, 가디언 등의 경우 연막을 통해 쏘면 예강탄이 보여 상대가 어디서 쏘는지 예측이 가능하나 이렇게 팬텀, 보스트, 스펙터의 경우 아무리 쏘아도 위치를 특정하기 어렵습니다. 이 점들을 활용해 연막샷을 더 유용하게 사용해보세요. 진짜 팬텀 개사기 맞다니깐! 리얼크크 공략노트 기본 사격을 끝내기 전 이걸 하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로란트에는 뚫리는 벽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 벽은 나무가 될 수도 있고 얇은 돌벽이 될 수도 있고 정말 많은 위치가 뚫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성을 이용해 연막 샷과 같이 상대가 있을 만한 곳에 스프레이, 버스트 샷 등을 날려 상대를 위협해 보세요. 이제 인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중요한 사격들을 배우고 왔습니다. 다음으로는 무빙 시간에 알려드리지 못했던 사격과 무빙, 이두 개를 합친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바로 런앤건. 정말 간단한데요. 단어 그래도 런 앤. Gun. 총. 무서워. 네. 뛰기, 그리고 쏘기. 즉 달리면서 총을 쏘는 행위를 말합니다. 코너에서 상대를 잡을 때 숄더 피킹, 점프 피킹을 알려드렸죠? 이 러닝거는 좁은 근거리에서 유용한 기술입니다. 상대가 앞에 있다는 걸 인지한 후 보통은 브레이킹을 통해 적을 제압하시는데 러닝거는 그냥 다 필요 없고 상대를 에임에 댄후 무지성 연사를 하며 나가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예요? 개소리처럼 들리시겠지만 놀랍게도 이 방법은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렇게 러닝건이 코너 싸움에서 생각보다 더 유리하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필요한 상황에서 이런 기술을 사용해 더욱더 우위의 싸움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드랍샷... 제가 생각하는 드랍샷으로는 어... 아무래도 라이플 유로 드랍샷하는 거는 정확도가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고요. 제가 추천하는 드랍샷의 좋은 무기로는 저지, 버키, 클래식 뭐 대충 이런 류의 무기들이 아무래도 드랍샷 하는데는 더 유리할 것 같네요. 사실 이것들 말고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이렇게 기초를 쌓아가는 과정이 중요하기에 쓸데없는 기교들은 지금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안 알려드린다는 것은 더욱도 아니고요. 그러니 앞으로 더 많은 정보를 알려면 좋아요, 구독 눌러야겠죠? 난 이미 눌렀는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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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럼 다음 편에서 보겠습니다. 다음 편은 바로바로. 바로.